이 남자는 너무 배가 고파서 소나무 잎이라도 먹어보려 했지만 도저히 삼킬 수가 없었습니다. 그 순간 문득 생각이 들었습니다. 먹을 수 없다면 마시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100% 자연에서 온 탄산음료가 탄생했습니다. 먼저 그는 숲에서 신선한 소나무 잎을 따왔습니다. 깨끗한 병에 담고 설탕과 물을 조금 넣은 다음 뚜껑을 닫고 서늘한 곳에 두었습니다. 단 2일 후 병 안에는 은은한 단맛과 나무잎 향이 퍼지고 게다가 탄산 기포까지 올라오는 청량한 음료가 완성되었습니다. 소나무 잎은 상쾌한 향뿐만 아니라 비타민C가 오렌지보다 훨씬 풍부해 몸에 열을 식혀주고 염증을 줄이며 해독 효과도 있습니다. 사실 이것은 잎에 붙은 자연 효모가 설탕을 발효시켜 탄산과 향을 만들어내는 자연 발효 방식입니다. 이런 식으로 야생 재료를 활용하는 트렌드를 foraging foraging이라고 하죠. 요즘 사람들은 이 소나무 잎 탄산수에 푹 빠져 있습니다. 화학 첨가물 하나 없이 심화 환도 없이 이렇게 맛있다고 했다니 놀랍지 않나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걸 마시고 나면 배고픔도 잊게 된다니까요. 그게 이유예요.